박차랑 선생님 분재원에 왔습니다. 선생님, 한 말씀 해주세요. 어우, 멋지시다.
저 나무에 대해서 한마디 하겠습니다.
네.
나무를 떠나가지고 모든 생물, 모든 식물이나 동물이나 다 마찬가지듯이 뿌리가 흔들리면은 세상이 다 망가집니다.
응.
우리 홍수 보셨지요?
네.
홍수 가지고 태풍이 불면 나무가 자빠지면은 나무가 다 죽어요.
네.
우리가 흔들리면 안 돼요. 뿌리를 탄탄하는 것을 모든 것이 인간이 알아야 됩니다.
네.
그래서 뿌리를 잘 간, 예, 잘 간수하세요.
뿌리를 잘 간수해라.
나가, 예, 뿌리를 잘 간수하면 다, 다 잘 될 수 있어요.
음, 선생님이 그 강조하시는 모석을 찾아라 하는 거랑 일맥상통입니까?
내가, 제가 상통입니다. 예, 이게 뭐냐면은, 에, 우리가 태풍 때 모든 세상이 지금 환경이 망가져가지고 뿌리가 흔들려서 나무가 다 떠내려간다, 이제.
네. 네. 네.
나무만 떠내려가는 게 아니고 인간도 다 떠내려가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.
네.
이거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. 꼭 명심해 주세요.
네.